네, 안녕하세요. 의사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Alzheimer disease, 그러니까 치매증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이건 대통령도 참 Alzheimer disease에 걸려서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65세, 그러니까 저희들이 retire 할 때는 불과 한 3% 정도밖에 안 되는데 20년 후 85세가 되면요, 거지만 반은 Alzheimer disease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알츠하이머의 어원은요, 독일의 병리학자 이분이 먼저 기술을 했다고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Alzheimer disease라고 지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정상인 이 사람의 뇌인데 여기는 Alzheimer disease에 걸리신 환자의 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lzheimer disease는요, 뇌에 있는 세포가 점점 점점 죽어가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비유를 하면요, 건강한 사람들은 여기 호수에 있는 물처럼 물이 많은데 Alzheimer disease가 되면요, 이것이 호수물이 점점점 말라가지고 병이 심해지면 한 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Alzheimer disease는 그 많던 노름에서 참 사치해서 다 버리고서 빈털털이 되는 거, 그러니까 brain bankruptcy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그 Alzheimer disease가 와서 이게 뇌가 많이 이것이 수축되고 쭈그러졌는데 그 중에서 여기 보면 그 대추처럼 말라 비스러진 곳, 이곳이 hippocampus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더 많이 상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hippocampus라는 그 어원은요, 거기 있는 모양이 마치도 바다에 있는 해마, seahorse 같다고 해서 이름을 hippocampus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저 hippocampus가 되겠어요. 이 해마처럼 생긴 거. 근데 이거는 저 뇌 속 가운데 있는데 하는 작용이 뭐냐면요, 제가 한국에서 그 음반을 살 때 심수봉 그때 그 사람을 찾아달라고 했더니 주인이 그냥 금방 가서 저 찾아줬어요. 도서관에 가서 무슨 책 그러면 그분이 금방 찾아오시는 것처럼 저희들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으면요, 우리가 뭐 하고 뭐 기억하고 있다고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의식 세계에서 저장되는데 hippocampus가 찾아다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hippocampus는 기억력을 정리해서 저장하고 또 찾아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억력도요, 그냥 뭐 한번 쓰고 버리는 거, 그러니까 제가 호텔 체크해서 방 room number가 몇 번이다 하는 것은 뭐 잠깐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차를 타고 가다가 길을 잃었을 적에 그럼 다시 돌아오는데 아, 내가 맞아. 저기 맥도날드 있었고 여기 주유소가 있었고 이것을 기억하는데 그건 제가 오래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short-term memory가 그 Alzheimer disease에서는 여기에 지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lzheimer disease 있는 분은요, 그 옛날에 그 long-term memory, 그러니까 옛날에 그 참 추억이 걸린 노래, 그러니까 눈물 젖은 두만강의 가사 같은 건 잘 기억하시고, 이 수영하는 것도 일종의 메모리입니다. 예? 근데 수영도 잘 하시고, 그러니까 long-term memory보다는 short-term memory에 더 장애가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요, 한 달에 뇌세포가 100만 개 정도가 깨진다고 그래요. 그런데 Alzheimer disease는 1000배가 넘는 1 billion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이가 먹어서 좀 뭐 정신이 좀 없는 거는 어떤 건 정상인데 좀, 야, 이거 알츠하이머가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그 어떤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 누구더라 누구더라 다 한참 후에야 아 하고 그 생각이 나면 그건 정상인데, 그 나중에라도 전혀 생각이 안 나는 건 그것이 바로 알츠하이머입니다. 그러니까 기억력이 있어도 hippocampus가 못 찾아주니까 전혀 몰라요. 그리고 오븐에다가 뭘 두고서 아유 그냥 타니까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그냥 이거 내 정신 좀 봐 하는 것을 영어로 하면 oh my god가 되겠습니다. 그때 안 오면 되는데 이 Alzheimer disease 양분은 뭐가 탄다 이렇게 알아요. 그리고 시계를 서랍에다 두고선 못 찾다가 아이고 나중에 내가 여기 두고 찾았구나. 그런데 시계를 설탕 통 속에 두면 그거 좀 이상하고, 돈을 나중에 찾으니까 아이고 내가 이 돈을 내 돈을 여기다 놨었구나 하는데 Alzheimer disease는 야 이거 돈 내가 벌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알츠하이머가 조금 있으신 그 분한테요, 아버님 저 아침 식사 뭐 하실래요? 그러면 결정을 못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한테는 시리얼을 잡수실래요? 밥을 드실래요? 이렇게 여쭤보면 대답을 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저 잡지 같은 거 오더하는데 하고 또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정상인데 알츠하이머 환자는요, 뭐 100%치까지도 합니다. 우리들의 그 뇌 세포들은요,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때 화학물질을 갖고 서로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구상에도 그 언어가 다른 것이 있듯이 어느 쪽에서는 도파민을 씁니다. 그런데 Parkinson disease에서는 이 도파민을 쓰는 그쪽 뇌가 더 많이 파괴되고, Alzheimer disease는요, 아세틸콜린을 쓰는 지역이 더 많이 파괴됩니다. 이것을 이제 인간이 알았으니까, 하하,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그 아세틸콜린을 올려주면 될 거 아닌가. 그래서 나온 약이 Aricept. 이 약은 아세틸콜린이 흘러나가지 못하게 해서 그 아세틸콜린 레벨을 올리는 거, 그러니까 댐 역할을 하는 것이 Aricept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약은요, 뭐 저 기억력은 좀 나아질지 모르지만 세포가 죽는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Alzheimer disease는 그 glutamate라는 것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세포가 죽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조절해 가지고 세포를 안 죽이는 약, 나멘다라는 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약을 하나만 쓸 게 아니고 두 개 같이 쓰면은 이제 요즘은 이런 추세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Alzheimer disease를 참 care하시는 분, caretaker들이 그 약을 잡수셔서 우리가 보면 별로인데 그분한테는 큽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 화장실에서 flush 하는 것만 해줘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정신이 없다고 그래서 다 Alzheimer disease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갑상선이 나빠져서 생길 수도 있고 비타민 부족으로 생길 수도 있고요. 뭐 옛날에 또 매독이 걸리면 또 생길 수도 있고 또 stroke 오는데요. 조그만 게 오면 저 사람은 몰라요. 근데 이런 게 여러 번 오면 올 수도 있고 또 암이 뇌로 전이돼서 올 수도 있고 또 우울증이 와서도 Alzheimer disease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그 stroke 조그맣게 오면 하나 정도면 몰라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개 오면은 저 양반이 왜 그럴까? 그래서 그 Alzheimer disease 걸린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뇌에 종양이 있으면 또 Alzheimer disease 걸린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take message가 되겠습니다. Alzheimer disease는요, 마치도 있는 재산 다 노름하고 탕진해가지고 빈털털이 되는 거. 그러니까 brain bankruptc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lzheimer disease는요, hippocampus라는 곳이 잘 작용을 안 해서 설령 그 기억력이 있어도 찾아오지 못하기 때문에 동네에서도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zheimer disease는 long-term memory보다는 지금 얼마 전에 생긴 거, 지금 생긴 거, 이 short-term memory에 지장이 많습니다. 그럼 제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